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이전 영상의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머리말부터 시청하시고 영상 봐주세요. 머리말이 좀 빠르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서두의 말씀처럼 해수부와 해양경찰청의 기준이 다릅니다. 먼저 해양경찰청의 단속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해경은 수상레저안전법을 근거로 단속을 합니다. 선박은 등록 기준에 따라 선박법, 어선법, 수상레저기구법이 적용이 됩니다. 그럼 내 배는 어디에 속할까요? 5마력 이상의 동력선을 조정하면서 레저활동을 하려면 레저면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5톤 이상 25톤 미만의 선박을 조정하려면 소형 선박 면허가 있어야 합니다. 5톤 미만의 어선을 조정하려면 면허는 필요 없고 어업권만 있으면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개념을 기억하세요. 그래야 다음 내용을 이해하는데 수월해집니다. 자망어선, 복합어선, 통발어선이 어업을 위해 출항을 하고 어업을 하다 동시에 낚싯대로 낚시를 하면 단속에 걸리는 사람은 누가 될까요? 네, 모두 될 수도 있고 모두 안 될 수도 있고 자망과 통발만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준수했다는 전제하에서 낚시 행위만 봤을 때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자망 복합 통발이 낚시를 할 때 해경이 단속을 하면 먼저 레저면허를 확인합니다. 5마력 이상의 동력선으로 레저 행위를 했으니 레저면허가 필요하겠지요. 통발 자망 복합이 레저면허가 없으면 무면허가 됩니다. 만약 모두 있다면 단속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때 복합은 단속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낚싯대는 복합 어구로 볼 수 있으니 복합만 낚싯대로 어업이 가능하여 단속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죠.
근데 이상하지요? 앞에서 레저 면허가 없으면 복합도 단속 대상에 들어간다고 언급했으니까요. 간혹 복합인데도 낚시하다가 레저 면허가 없어 단속에 걸리는 경우를 보셨나요? 그 이유는 복합이 낚싯대로 고기를 잡는 목적이 어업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취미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어업이라는 뜻은 계속적 반복적인 행위와 영리를 목적으로 해야 합니다. 즉 복합으로 낚시를 하는데 해경이 단속 나와서 낚시의 목적을 물어볼 때 이것은 내 업입니다 라고 말해야 하는데 취미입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레저면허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말 한마디에 복합이 무면허가 되는 경우입니다. 복합 어업인들은 꼭 기억하세요. 낚시도 일이라고요. 5톤 이상은 낚싯대로 낚시가 가능할까요? 소형 선박면허가 있으니 될 것 같기도 하지요. 네, 안 됩니다. 5마력 이상의 동력선으로 레저를 하면 톤수와 관계없이 레저 면허가 필요합니다. 5톤 이하 어선도 낚시업을 하면 소형 선박 면허가 필요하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지요? 여기까지 해경의 단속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해수부는 수자원관리법이 기준이기에 조금 다릅니다. 낚싯대는 복합어구에 속하고 낚싯대로 어업이 가능하나 취미로 낚시는 안되고 통발과 자망은 낚싯대로 어업은 안되고 취미는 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뭐야? 라는 말이 나오지요? 해수부의 잣대와 해경의 잣대가 서로 다르기에 이러한 애매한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본건뿐 아니라 다른 부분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에 기회되면 하겠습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통발 자망으로 낚시는 레저면허 소지. 복합은 레저 면허 없이 낚시 가능하나 취미가 아니고 생계를 위한 업이어야 합니다. 건의는 해볼게요. 어민들이 헷갈려 하니까요. 이상 서소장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